가장 힘들 때 들어라. 지금의 고통은 마음이 붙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지혜는 내려놓음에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지혜는 집착을 알아차리는 일입니다. 마음이 아플수록 우리는 무언가를 더 움켜쥐려고 합니다. 그러나 고통은 붙잡음이 강해질수록 깊어집니다. 옛 가르침에서는 쥐인 손은 아프고 놓은 손은 가볍다고 전해집니다. 이 말은 고통의 원인을 바깥이 아니라 내 손의 힘에서 보라는 뜻입니다. 또 다른 말로는 집착은 불을 품은 손과 같다고도 전해집니다. 이 말은 잡고 있는 동안은 따뜻해 보여도 결국 상처가 남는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상황은 이미 지나가고 있는데 마음만 그 자리에 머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플 때는 사건보다 생각이 더 오래 남아 있습니다. 옛날에 농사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던 어른들이 무거운 짐을 내려놓던 장면을 떠올려 보시겠습니까? 짐은 내려놓는 순간 여전히 그 자리에 있지만 몸은 바로 가벼워집니다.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이유니까 그렇습니다. 내려놓음은 패배가 아니라 회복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 지혜는 숨을 느끼는 일입니다. 힘들 때는 호흡이 가장 먼저 흐트러집니다. 그래서 숨을 살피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르침에서는 숨이 고르면 마음도 고요해진다고 말합니다. 또한 숨은 몸과 마음을 잇는 다리라는 전언도 있습니다. 이 말들은 호흡이 단순한 생리현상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생각은 과거와 미래를 오가지만 숨은 늘 지금 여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아침 산책을 나가 천천히 걸을 때 숨이 자연스레 돌아오는 경험을 해보셨을 것입니다. 그 순간 생각은 줄고 발걸음의 감각이 또렷해집니다. 숨을 의식하는 짧은 시간 동안 마음은 잠시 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숨을 느끼는 연습은 가장 현실적인 위로가 됩니다. 세 번째 지혜는 모든 것은 지나간다는 사실을 믿는 일입니다. 고통은 영원할 것처럼 느껴지죠. 그러나 가르침에서는 머무는 것은 없고 흐를 뿐이라고 전합니다. 또 밤이 깊을수록 새벽은 가깝다는 말도 함께 전해집니다. 이 문장들은 희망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변화는 자연의 성질이기 때문입니다. 겨울이 깊을수록 봄이 멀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으로 압니다. 무릎이 아파 힘들다가도 계절이 바뀌면 통증이 누그러지는 날이 옵니다. 마음의 통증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그 사실을 이해하면 고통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집니다. 그러면서도 지금의 아픔을 억지로 밀어내지 않아도 됩니다. 네 번째 지혜는 자신을 탓하지 않는 일입니다. 힘들 때 우리는 가장 먼저 자신을 책망합니다. 가르침에서는 스스로를 해치지 말라는 말이 전해집니다.
또 자기 연민이 없는 수행은 마른 우물과 같다는 말도 있습니다. 이 말은 자신에게 가혹할수록 마음의 물이 마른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자기 비난은 가장 은밀한 폭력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하지 않은 날이 있더라도 그 선택에는 그때의 이유가 있습니다. 젊은 날의 판단을 지금의 기준으로 재단하면 마음은 더 다칩니다. 그럴 때는 손자 손녀를 바라보듯 자신을 바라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탓하는 대신 이해하는 연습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지혜는 비교에서 물러서는 일입니다. 비교는 고통을 빠르게 키웁니다. 가르침에서는 남의 그릇으로 내 물을 잴 수 없다고 전합니다. 또 각자의 길에는 각자의 비와 바람이 있다는 말도 전해집니다. 이 말들은 삶의 조건이 모두 다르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왜냐하면 조건과 인연이 모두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웃의 성공 소식을 들을 때 마음이 흔들리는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면의 사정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텃밭을 가꾸다 보면 햇빛과 물의 양에 따라 자라는 속도가 다른 것을 봅니다. 그래서 자신의 리듬을 존중하는 것이 마음을 지키는 길입니다. 여섯 번째 지혜는 고통을 혼자 견디지 않는 일입니다. 침묵은 때로 고통을 키웁니다. 가르침에서는 함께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길이 된다고 전해집니다. 또 말보다 먼저 전해지는 것은 마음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이 말은 해결책보다 존재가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들어주는 존재만으로도 마음은 풀리기 때문입니다. 옛날에는 마을 어귀 평상에서 하루의 일을 나누곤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해결책보다 한숨이 먼저 나왔죠. 그러나 그 한숨이 허공으로 흩어지지 않았기에 견딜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 원리는 같습니다. 일곱 번째 지혜는 몸을 돌보는 일입니다. 마음의 고통은 몸을 통해 드러납니다. 가르침에서는 몸은 마음의 그릇이라고 말합니다. 또 그릇이 기울면 담긴 것도 흐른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들은 몸의 상태가 마음에 직접 영향을 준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몸의 긴장은 생각을 거칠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따뜻한 물로 발을 씻고 일찍 잠자리에 드는 작은 습관이 큰 도움이 됩니다. 허리와 무릎을 살피는 일도 자신을 존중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몸을 소홀히 하지 않는 것이 지혜입니다. 여덟 번째 지혜는 감사할 한 가지를 찾는 일입니다. 힘들 때 감사는 멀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가르침에서는 한 줄기 비치면 어둠은 갈라진다고 전합니다. 또 작은 따뜻함이 긴 밤을 버티게 한다는 말도 있습니다. 이 말들은 크기를 묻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감사는 조건이 아니라 시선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숨을 쉬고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충분할 때가 있습니다. 아침 햇살이나 따뜻한 국 한 그릇이 마음을 누그러뜨립니다.
그래서 한 가지 감사는 고통 속의 손잡이가 됩니다. 아홉 번째 지혜는 생각을 사실과 구분하는 일입니다. 생각은 쉽게 사실처럼 느껴집니다. 가르침에서는 생각은 구름이고 마음은 하늘이라고 말합니다. 또 구름이 하늘을 더럽히지 못한다는 말도 있습니다. 이 말들은 생각의 본질을 설명합니다. 왜냐하면 생각은 끊임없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지금 떠오르는 걱정도 시간이 지나면 다른 모습이 됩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수없이 경험해왔습니다. 그래서 생각과 거리를 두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열 번째 지혜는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지금은 주저앉고 싶을 만큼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르침에서는 멈춤도 길의 일부라고 전합니다. 또다시 걷는 힘은 이미 안에 있다는 말도 있습니다. 이 말들은 용기를 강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회복은 서두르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작은 회복을 거쳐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그 사실을 떠올리면 희미한 힘이 남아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일어날 여지는 항상 남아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무엇을 내려놓고 싶으신가요? 가장 힘든 때일수록 이 말들은 조용히 곁에 머뭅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조금 가벼워지기를 바랍니다.